산들의 2020 TMI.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올해 내가 가장 잘한 일 한 가지는?
B1A4 앨범 낸 거.
오케이. 자, 그럼 올해 내가 가장 행복했던 장면은?
아, 온라인 콘서트 때.
오케이.
네.
그럼 주변 사람들에게 올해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다면?
너 뭐 하냐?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안부 묻기. 자, 그리고 또 다음.
예.
올해 하고 싶었던 일 중 아직 못한 일이 있다면?
올해 하고 싶었던 일 중에 아직 못한 거는 모르겠어요. 없는 것 같아요.
오, 오케이.
예.
자, 올해 발표한 소중한 나의 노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유.
오, 노래에게.
고맙다.
자, 올해 나 정말 성장했다, 발전했다, 자랑하고 싶은 게 있다면?
아, 올해. 그러니까 점점 발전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음색? 네네, 좀 달라지고 있었거든요.
음색. 자, 올해 내가 가장 재밌게 본 영화나 드라마 한 편은?
맞아요. 그거 있어요. 보건교사 아는 형이었나?
아, 그거 하트?
맞아, 맞아. 그 젤리 떨어지고 막 하는, 맞아, 맞아, 맞아. 괴물 나오고.
오케이. 그만 얘기하세요.
예.
<laughs> 자, 올해 내가 가장 맛있게 먹은 메뉴 하나는?
이제 곧 먹을 것 같아요. 보쌈.
<laughs> 올해 내가 가장 잘생겨 보이던 순간은?
지금?
<laughs> 왜 저래, 진짜. <laughs> 자, 마지막 질문. 올해 나의 최애 장소는 어디?
최애 장소요? 최애 장소. <laughs> 아, 올해 네이버 나오지 않을까요? 네.
오. 자, 산들의 2020 TMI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자세한 답변 들어볼게요. 첫 곡은 B1A4의 영화처럼 듣겠습니다.
예쁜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내 눈앞에 네가 있어. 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서 이렇게 너와 운명처럼 yeah. 그때 그 순간을 넌 기억할까? 많은 사람들 속 제일 빛나던 너, 너와 나 눈이 마주치던 순간 시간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마치 영화처럼 거짓말처럼 너의 손잡고 있는 이 순간 어린아이처럼 간절히 원했던 꿈 왔던 이 순간 너와 나 예쁜 영화 속 주인공 슬픈 엔딩은 없다고 아무런 대사 없이도 예쁜 영화 속 주인공. 별들을 조명 삼아서 새들의 노래 빌려서 밤하늘 위 둘만의 춤을 춰 이 순간을 모두 담아서 너에게 들려주고 싶어. 내 심장의 떨림 두근거림까지 그때 그 순간을 난 기억할게. 많은 사람들 속 잘 빛나던 너 너와 난 눈이 마주치던 순간 시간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마치 영화처럼 거짓말처럼 너의 손잡고 있는 이 순간 어린아이처럼 간절히 원했던 꿈꿔왔던 이 순간 너와 나 예쁜 영화 속 주인공 슬픈 엔딩은 없다고 아무런 대사 없이도 예쁜 영화 속 주인공. 세상 모두 잠든 시간 막이 내린 밤 작은 소원을 빌게 되는 순간 오늘이 지나 내일이 와도 영원할 수 있게 약속할게. 마지막 이 장면이 끝이 나도 이곳에서 널 마치 영화처럼 거짓말처럼 너의 손잡고 있는 이 순간 어린아이처럼 간절히 원했던 꿈꿔왔던 이 순간 너와 나 예쁜 영화 속 주인공 슬픈 엔딩은 없다고 아무런 대사 없이도 예쁜 영화 속 주인공.
안녕하세요. 어벤걸스의 월요일을 책임지는 호스트 오마이걸 효정입니다. 네이버 나우의 모든 쇼를 모바일 데이터 차감없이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거 아세요? SKT, KT에 이어 LG U+까지 모든 통신사에서 데이터 걱정 없는 네이버 나우. 어디서나 마음 놓고 즐겨보세요. 밤 10시 효정이가 진행하는 어벤걸스에서도 만나요.
네, B1A4의 영화처럼 첫 곡으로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산들의 2020 TMI 자세한 답변이 필요한 질문 몇 개만 다시 산들 씨에게, 샨들 씨래, <laughs> 샨들 씨, 샨들 씨에게 물어볼게요.
산들씨? 어벤져스.
왜 저래요, 진짜. 자, 첫 번째, 내가 가장 잘한 일은 B1A4 앨범 발표한 일이다.
네.
이게 어떤 면에서 좀,
올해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신우 형이 이제 제대를 하고 멤버들이랑 앨범 작업을 하면서 계속 앨범을 내야 된다. 우리가 더 좋은 퀄리티에 더 좋은 노래를 만들어 보자 하면서 으쌰으쌰 했던 그 기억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 앨범이 나왔을 때 우리 바나분들께서 너무 행복해 하셨던 게 지금 이제 활동이 끝났지만 아직도 그 마음이, 그 생각만 하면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서.
네. 아, 그리고 또 B1A4의 어떻게 보면 각자 솔로 활동만 했었잖아요.
네네.
뭐 뮤지컬이라든지 <clears throat> 연기라, 네.
그렇죠, 그렇죠. 신우 형이 이제 또 군대에 가 있는 동안, 네.
네, 동안 그랬는데 이제 또 B1A4가 이제 다 같이 또 나와서 좋은 노래를 또 들고 와서 저는 너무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아, 역시 B1A4는 B1A4구나.
맞아요. 문별 씨가 그때 또 그 얘기를 해줬잖아요. 이 노래 듣고, 야, 노래 너무 좋더라. 너무 좋다고. 영화처럼 너무 좋다고 막 그때.
진짜 계속 들었어요.
네.
저 운전하면서도 듣고 이동할 때도 듣고 너무 좋은 거예요, 노래가.
오.
그래서
야, 이거 취향을 저격했구먼.
진짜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와, 이거 완전 내 취향이다. 이건 너무 좋다. 그리고 다른 분들도 너무 좋아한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랬잖아요. 그래서 진짜 노래가 근데 딱 B1A4의 색깔과 B1A4 분들 선배님들의 뭔가 그게 딱 보여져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그래서 그 약간 그 좀 뿌듯함이 있었어요. 그 문별 씨, 아, 이거 문별 씨라고 자꾸 얘기하기가 너무, 그러니까 네가 그 얘기를 해줬을 때 너무 뿌듯했어.
그냥 반말해도 돼요. 그래, 내가. 응. 아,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계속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
맞아, 맞아.
어떻게 가면 좋을까?
그치.
어떤 음악을 우리가 계속 쓰고 있으니까 어떤 곡을 쓰면 좋을까?
그치.
막 생각을 하던 와중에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했던 곡이 그 영화처럼이었고, 그거를 냈을 때 그런 반응을 들으니까 너무 행복한 거지.
그치. 아, 그래도 산들 씨가 이제 곡을 만들거나 이러면은 들려주곤 했었잖아요. 예전에 이제 그래도 우리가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만나고 했었을 때는 그때 들려주면서 이건 어떤 진짜 고민이 정말 많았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음악에 대해서. 이건 어떤지 저건 어떤지 막 이런 곡도 써보고 그런 친구인 걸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이번에 되게 다른 이제 곡들도 수록곡들도 너무 좋게 다 나온 거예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우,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얘가 고민한 만큼 진짜 좋은 곡으로 이제 팬분들과 대중분들께 왔구나. 진짜 B1A4 분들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어우, 야.
진짜로 이거는 말해주기 싫은데 <laughs> 이게 현실이라 저도 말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게 맞는 말이라.
야, 좋다.
그래서
너무 고마운데 여기까지 하죠.
아, 그래.
예, 예. 넘어갑시다.
낯간지러워. 네, 두 번째 합시다.
예, 예, 예.
네. 자, 소중한 나의 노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고맙다.
아, 예, 고맙다.
라는 말이에요. 왜 고맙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아니, 뭐 그냥 나와줘서 고맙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뭔가 약간 그 내 애기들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그 친구들을 들으면서 뭐랄까 뭐 힐링도 하시고 눈물도 흘리시고 뭐 기뻐하시고 또 이걸 들으면서 그냥 <clears throat> 정말 사소하게 잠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들으면서 힘을 얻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고맙다라고 하고 싶었어요.
아, 그치. 그쵸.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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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 말을 들으니까 또 뭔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모든 분들에게 계속 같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노래가 항상 그분들한테는 옆에 있어줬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오, 역시 선배님. <laughs> 자, 그러면 그리고 이제 생각집은 전곡이 이제 자작곡이라 이제 산들 씨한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아이한테는 그러면은 근데 그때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요.
생각집? 스트레스는 뭐 당연히 받는 거고 뭐 노래 만들 때는 뭐 <laughs> 페인이라뇨 이 사람아.
예, 그때는 좀 많이 페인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때 왜냐면 그거 만들 당시에 최대 고민을 찍은 애였던 것 같아.
예, 예. 예.
내가 옆에서 봤을 땐 진짜 와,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뭔가 한 가지 일을 할 때 엄청 몰두하는 친구긴 한 건 알고는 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혼자 하는 게 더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더 그게 몇 배가 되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이제 느껴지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많이 힘들어 하구나.
제가 그런 거를 혼자서 뭔가를 결정할 때 <clears throat> 그런 좀 갈팡질팡 이런 거를 좀 많이 해요. 우유부단한 성격이 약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딱 결단을 내고 이렇게 가면은 확실하게 가긴 하는데 그 가는 그 길이 조금 험난하죠.
아, 그쵸.
예, 항상 지날 때마다 그렇더라고요.
어렵죠.
그냥 처음부터 여기 이렇게 찍고 갔으면은 정말 편했을 텐데, 예, 그 과정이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그쪽으로 가더라고요.
좀 수월하게 갔을 텐데.
그래서 약간 좀 그때 고민이 많았죠.
그래도 되게 뭔가 산들 씨의 음악을, 그러니까 생각을 들을 수 있는 게 생각집인 것 같아요. 딱 그 앨범, 솔로 앨범.
맞아요. 제 생각들이 좀 많이 담겨 있고 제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그 생각집에 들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참 좋아요. 그게 약간 그냥 들으면은 아무 생각 없이 뭐 들을 수도 있고, 뭐야 이거 내 얘긴데 뭐 이렇게 너무 자세하게 들릴 수도 있는 그런 얘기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그 앨범을 또 자세하게 들으시다 보면은 아, 얘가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쵸.
얘 마음속에는 이런 베이스가 있구나. 뭐 그런 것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옆에서 산들 씨를 지켜보면서 그러니까 원래도 노래를 잘 하는 친구인데 계속 그 노래나 뭐 보컬에 뭐 장르나 계속 고민을 하잖아요.
그럼요. 예.
그런 모습을 보고 저도 약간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나도 뭐 어떤 부분에 그래서 제가 저도 보컬 트레이닝도 받고 그랬거든요. 산들 씨 그 저 솔로 앨범 준비할 때 그때 뭔가 산들이라는 친구가 그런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그러니까 뭔가 배움 항상 느껴요.
최근에요? 오. 오.
까지 저도 이제 온라인 콘서트를 했었어서 그때까지도 받았었어요.
네네네네. 나한테 와.
죄송합니다.
올려줄게, 올려줄게.
<clears throat> 자, 다음 거 넘어가 볼까요?
<laughs> 네네.
<laughs> 자, 올해 내가 발전한 것은 음색이다.
예, 예.
일부러 이제 음색을 바꾸려고 한 건가요?
아니요, 그것보다는 조금 한 단계 성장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뭐랄까요, 발성적으로나 여러 가지가 제가 보기에는 제가 가고 있던 그 발성, 창법 뭐 이런 것들이 어느 한 곳에 갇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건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조금 더 거기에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발성이나 뭐 창법이나 뭐 이런 것들에 조금 신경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걸 바꾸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쉽지 않더라고요. 그게 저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노래는 내가 생각만 바꾸면은 엄청 달라질 수 있어라는 그 믿음도 있었는데 이건 생각만 바뀐다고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제 생활 습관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달라져야지.
그렇죠. 이미 너무 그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변화시키는 게 조금 쉽지 않았죠. 예.
근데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뭐 쉽게 그냥 바꾸자 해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예, 뭐 아이패드처럼 뭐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진짜 어려웠을 것 같은데.
<laughs> 그건 그렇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살 수 있으면 사고 싶어요.
아, 그죠. 아, 이런 발성 좋고요.
이제 앞으로는 그냥 사고 싶어요.
<laughs> 이런 거 넣어주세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죠? 우와, 그러면은 진짜 좋겠다.
야, 그러면은, 야, 이런 턱선 좋고요.
우와.
이런 살집, 이 살짝 근육 이 정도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자, 오늘은 그러면 이 살을 여기다 붙이고 가볼까?
네.
약간 이런 것처럼.
아, 야, 그런 건 진짜 하고 싶다.
자, 그럼 우리 한 100년은 더 살아야 될 것 같지 않나요?
살아봅시다. 뭐.
<laughs> 자, 근데 이제 산들 씨가 목표하는 게 있으면 바뀔 때까지 포기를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사람들이 느꼈을 때는 얘는 뭔가 엄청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뭐 많이 하면서 뭐 이것도 하다가 안 하고 저것도 하다가 안 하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 그런 것도 있고요. 제가 진짜 하나에 제대로 꽂히면은 그거만 할 때가 너무 많아서 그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그렇게만 지내다 보니까 그게 그 시간들이 아, 내가 이거 하면서 이것도 할 수 있었을 거 아니야. 여기에만 내가 몰두하지 말고 저기도 몰두하고 저기도 몰두했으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했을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막 여러 가지에 좀 흥미를 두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게 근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요?
그냥 왜냐면 그거 하나에 만족해? 이런 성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것도 이것도 이런 성격을 가지니까 뭔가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볼 수 있는 마인드라는 느낌?
그러긴 하죠. 네. 도전 많이 하니까 힘든데.
<laughs> 아, 힘들.
<laughs> 재밌어, 재밌어.
본인 자신은 제일 힘들어.
맞아.
본인 자신은 제일 힘든데 나중에 바뀌고 나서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까지 했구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그렇죠.
뿌듯한 게 있죠. 예.
나중에 또 그거는 또 오는 거니까 그만큼 노력한 만큼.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산들 씨의 2020년을 되돌아봤는데.